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목이 뭘까요? 네. 이시온 Remnant. 네, 우리 먼저 할 것 세 가지입니다. 성경은 어딜까요? 아, 전주혁 Remnant. 아, 같이 읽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어떻게 창조하셨을까요? 어, 어, 시온이 Remnant. 네, 함께 하려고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우리 함께 한다는 게 뭘까요? 어, 전주역밖에 모르네. 전주야. <laughs> 맞아요. 맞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laughs> 함께 하죠. 너무 웃음이 나오네요. 어, 답을 말해서 <laughs> 당황했죠? 근데 전주역에는 그게 굴하지 않고 말을 잘했어요. 오늘은 비판이란 게 뭘까요? 오늘 먼저, 먼저 할 것 세 가지. 먼저 할 것 세 가지인가요? 우리 비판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 할 때 비판이 뭘까, 우리 Remnant? 전주 Remnant. 어, 그렇습니다. 놀리는 거 맞아요. 우리 어, 놀리나요? 어, 잘 놀리죠? 아, 잘 놀리잖아요. 어, 이 비판이라는 것은 선생님 찾아보니까 우리 시비를 가린다 그러잖아요. 시비할 때 이 비자예요. 그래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걸 비판이라고 해요. 선생님도 아침에 보니까 어, 이게 우리 찬송하는데 우리 시온이가 특송을 안 해요. 아, 뭐예요? 혼자 솔로를 안 해요. 그렇죠? 그러면 앉아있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 비판해요. 아, 시온이 미워하나 봐. 왜 다 하는데 시온이는 안 해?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이런 걸 비판한다고 해요. 왜요? 우리 여기 여섯 명인데 다섯 명만 솔로를 하고 어때요? 한 명은 솔로를 안 해. 그럼 어때? 사람들은 생각에 어? 맨날 지각해서 안 시켰나? 어? 저 지휘자는 시온이 미워하나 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걸 비판이라 그래요. 그런데 오늘 비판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왜 비판하지 말아야 될까요? 이거 선생님 들어보니까 어때? 선생님 말이 맞죠? 왜 다섯 명이 찬양을 하는데 한 명만 솔로를 안 시켜요? 이게 맞잖아요. 근데 왜 비판하지 말라 그럴까요? 잘 몰라요? 시온이가 얘기해봐요. 시온이 기분 좋아요? 크게 얘기해야지. 시, 시온이 기분 좋아요? 아, <laughs> 시온이를 안 시켜도 기분이 좋아요. 네, 복음적이에요. 왜 기분 좋아요? 물어보잖아. 궁금해서 그래. 왜 기분 좋아요? 그, 응? 어, 나중에, 나중에 얘기한다고? 그래, 나중에 얘기하면 됩니다. 우리 모든 사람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우리 첫 번째로 하는 일이 뭐냐면은요, 어, 원, 이걸 하나님 떠난 거 원죄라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비판합니다. 왜 선악과를 만들었어? 우리 예수님 안 믿는 사람 보면 왜 하나님을 선악과로 만들어서 또 먹지 말라 그래? 안 만들면 될 텐데. 이게 하나님 떠난 모든 사람은 첫 번째로 가지고 있는 병이 뭐예요? 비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때? 하나님 떠난 모든 사람은 다 비판한단 말이에요. 비판 안 한 사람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선생님은 비판을, 비판 일 등이에요. 왜 수아는 정견수련을 안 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선생님의 마음이에요. 왜? 선생님 비판의 여왕이거든요. <laughs> 뭐라고요? 비판의 여왕. 왕 중에서 딱 하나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선생님의 비판의 여왕이다. 왜? 하나님과 이십사 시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어때요? 선생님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비판밖에 없어요. 내 눈으로 딱 봤을 때 걸리는 건 다 비판하는 거야. 왜 준하는 저렇게 누워있는 거야? 어? 빨리 일어나지 않고? 그러면 이제 준하가 저렇게 누워있으면 선생님 어떻게 또 비판할까? 왜 수미 장로님 준하가 렘넌트가 보이지도 않나? 뒤통수 한번 때려주면 준하가 일어날 텐데. 어? 아, 수미 장로님 정말 안 됐군. 이렇게 비판한단 말이에요. 그래요? 어, 비판의 여왕답죠? 어, 그래요. 우리 인간은 이렇게 비판할 수밖에 없는데 왜 비판하지 말라 그럴까요? 어려워요, 이게. 이걸 그래서 뭐라 그래요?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예요.
우리 영적인 존재, 우리 인간은 비판, 아, 비판 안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안 할 수가 없어요. 옳고 그름에 어긋나면 비판해요. 첫 번째, 아, 저 사람은 상식 이상이야. 그러면 어때? 거의 비판을 안 해. 두 번째, 아, 저 사람은 상식 이하. 그러면은 비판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러지 마. 그리고 어때? 저 사람은 상식 뭐라 그래? 이하야. 그럼 어때? 매의 눈으로 매 알죠? 매 알아? 매? 매가 어디 있어요? 매. 아, 그 <laughs> 매를 얘기하는 거야? 시원이. 어? 숲에 있는 매. 그래. 산속에 있는 그 많은 나무? 아, 날아다니는 매. 날아다니는 매를 얘기하는 거예요? 새, 새. 새야. 지원아. 너가 들고 있는 매가 아니야. 언제 또 그 매를 그리 가져갔어? 이, 이렇게 생기면요, 비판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인간이 태어나면 어떻게 태어나요? 우리 렘넌트? 상식 이하로 태어나요. 상식 이하. 어떻게 태어난다고요? 상식 이하. 해리가 정상이에요. 화가 나서 선생님 핸드폰을 깨는 거야. 상식 이하. 그래서 어때? 인간들은 교육을 시켜요. 야, 너 상식 이하잖아. 너 그렇게 살면 얼마나 피곤한지 알아? 너 감옥 가야 돼. 교육을 시키는 거야, 이제. 감옥 가지 못하게 막 때리는 거야. 벌 세우고. 안 돼. 깨면 안 돼. 이렇게 해서 어때요? 상식을 만들어 갑니다. 상식을 만들어 가는데요. 어때요? 상식 이상까지 만들어 가기 힘들어요. 왜요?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거 위에는 갈 수가 없어요. 초월이라 그러거든요. 초월. 초월할 수 있는 힘이 인간에게는 있어 없어요? 없어요. 시온이 지각하잖아요. 아침에도 지각했죠. 시온 지각. 그러면 시온이 지각하기 어려, 지각 안 하기 어려워요. 시온이 지각 안 하기 어렵죠? 어, 대답 크게 해야지. 뭐 이렇게 너 기자 받아야 되겠다. 시온이 지각하는 거 쉽죠? 이렇게 <laughs> 대답이 어려워. 시온이 지각하기가, 지각 안 하기가 시온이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대물림이라 그래요. 뭐라고요? 대물림. 시온이 혼자의 문제가 아니에요. 대물림 됐단 말이에요. 또 대물림 돼 있고 영적 유산 돼 있고 또 시온이 자신 것도 있어요. 그래서 어때요? 어, 남들은 지각하는 거를 어려워하는데 지각하는 게 쉬워. 고치기 어렵습니다. 고치기 어려워요. 우리 하영이도 어때요? 하영이. 하영이는 정말 어때요? 자기 잘못했는데 울어요.
아, 진짜. <laughs> 나 정말 아침에 그래서 발바닥 때려줬어요. 내가 잘못했는데 울어요. 그러면 대책이 없잖아요. 내가 잘못했는데 울어. 이게 뭐라 그러냐면은 병입니다. 병. 울병. 울병에 걸려서 그래요. 이게 뭐예요? 마음에 분노가 가득 찬 거죠. 이건 인간 힘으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타고난 거예요. 예, 가문의 영적인 유산을 타고난 거예요. 우리 렘넌트 그래서 내 거는 고치기가, 고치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얘도는 아침에 그게 단어가 몇 개예요? 얘도 단어 몇 개예요? 열 개야? 얘도 단어 몇 개냐고 아침에. 열 개? 열 개. 얘도 단어 열 개인데 선생님 얘기했어요. 뭐라고 얘기했지? 머무를 유. 그러면 이. 그러면 이거를 열 개니까 쓰면서 외우면 되는데 어때? 안 해. 왜? 왜 얘도 안 할까? 대물림이 없는 사람은요 금방 하고 옵니다. 왜? 혼자 사 층에서 혼자 있으면 얼마나 힘들어. 금방 하고 와요. 근데 안 해. 왜? 대물림 돼 있단 말이에요. 그 부분에 하기 싫어. 이거는 내가 타고난 거기 때문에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우리 렘넌트들 뭐라고 불러? 아는 사람. 어, 뭐라 그래요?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지금 선생님 설명했잖아. 다 설명했잖아요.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운명이라고 합니다. 운명. 타고난 거예요. 그리고 이걸 뭐라 그럴까? 또 아는 사람. 어, 애랑이. 그럼 사주라 그래요. 사주. 이대로 살다 죽습니다. 그 다음 뭐라 할까? <laughs> 어, 그래, 시온이. 그렇습니다. 팔자. 운명사주 팔자 속에서 살다가 못 나와요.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를 연구해야 돼. 뭘 해야 된다고요? 엄마 아빠를 연구해야 돼. 그리고 엄마 아빠만 연구할 게 아니라 친정시대 보통 사람들은 사 대가 내려온다 그래요. 사, 그래도 사 대가 많이 내려오더라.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의 할머니 할아버지, 나, 친, 친가 외가 이쪽 싹 연구해야 됩니다. 연구해서 우리 가문에는 뭐가 내려오는지를 어떻게 될까? 알고 있어야 돼요. 왜? 알고 있는 거하고 모르는 거가 달라. 봐, 선생님 알고 있잖아. 선생님 뭘 알고 있어요? 알코올 중독자 만나서 어때? 또 알코올 중독자를 또 만나서 어때? 선생님은 또 영적 유산이 뭐예요? 아, 문제 사건 생기면 살고 싶지 않는 게 선생님 병이에요. 그럼 우리 가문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문제 사건 생기면 악착같이 사는 사람이 있어요. 남을 막 죽이면서까지. 그래서 봤어 안 봤어요? 티비 나오잖아. 나를 사랑 안 해? 그거 죽이잖아. 근데 선생님 그 반대야. 죽어야 돼 인생은. <laughs> 그러면서 죽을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다 반대란 말이에요. 이런 거는 뭐라 그래요? 내가 타고난 것은 운명사주팔자. 운명사주팔자는 뭐냐면은 오늘 얘기했지, 인간은 비판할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이에요. 근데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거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당장 시온이 안 시키니까 어때? 선생님 마음속 생각하잖아. 아, 저렇게 다섯 명을 시키고 시온이를 어, 솔로를 안 시키면 시온이 엄마가 기분이 나쁠 텐데, 이런 생각을 <laughs> 선생님이 한단 말이에요. 할까 안 할까? 하지. 그러면 시온이 엄마한테 물어볼까? 어? 물어봐야 돼. 이 다, 다 솔로를 하는데 자기 아들만 안 시켜. 그럼 우리 서 선생님은 기분이 어떠실까요? 아, 괜찮대요. 근데 얼굴 웃지가 않아. <laughs> 얼굴 웃지 않고 해. 이런 걸 뭐라 그런다고? 첫 번째 드는 생각이 뭐라고요? 비판이란 말이에요. 인간은 아, 비판. 우리 준아 잘하고 있어요. 비판이라고 그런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비판할 수밖에 없는 운명과 사주와 팔자를 가지고 나는 태어났다. 알고 있어야 될까요? 모르고 있어야 될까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남이 비판하면 어때? 제 상식 이하야. 이렇게 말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어떻게 말할까? 비판하고 있어. 어떻게 말할까? 말 안 해봐서 몰라? 내가 알려줄게. 정상이야. 이렇게 정상. 뭐라고요? 어, <laughs> 이들이 목소리 작아. 귀, 귀 다 잡아다녀야겠다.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은 비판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게 정상이에요. 정상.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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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고 죽이고 해가지고 어디로 올라가요? 아, 지옥으로. 가. 세상 사람들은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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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어? 너희들 안 밟아봐서 모르는구나. 이 자리로 가지, 이 자리. 지금 난리잖아요, 정치계에서도. 어? 위에 가려고 난리라고 다니잖아요. 유세를 하고. 그렇죠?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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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남, 남의 허물을 말해야 돼요. 그걸 뭐라 그래요? 비판이라 그러는 거예요. 남의 허물을 계속 말을 해줘야 돼. 그래야지 어때? 어, 쟤 허물 있대. 그러면 똑같이 백 점에서 출발했는데 어때? 쟤는 이제 구십 점 되고 나는 그냥 백 점이야. 또 조금 이따 또 저 허물이 발견돼서 허물을 얘기해야 돼. 어, 쟤는 팔십 점이고 나는 백 점이야. 누가 당첨될까? <laughs> 누가 당선될까?
어? 허물이 적게 밝혀진 사람이 당선되죠. 근데 실제로는 허물이 안 밝혀져서 그렇지 허물이 더 많을 수 있어요. 어때? 안 밝혀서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이렇게 태어났다는 거 우리 렘넌트 알고 있으면 될까요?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어떻게 창조하셨을까요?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한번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다고요? 이십사 시, 그러니까 항상이에요. 이십사 시 기뻐하도록. 기쁨. 그리고 이십사 시 뭐예요? 감사해요? 어, 기도하라고. 기도. 그리고 감사. 감사하라고. 우리 인간은 이렇게 창조됐어요. 이게 창조 원리예요. 우리 인간은 이렇게 창조되었지만 하나님 떠난 순간 어떻게 되었다고요? 어떻게 변했어요? 이제 비판할 수밖에 없는 인간이 되었어요. 그러면 비판하지 않으려면요, 방법은 하나도 없어요. 방법 알고 있는 사람. 누가 방법 알까? 어, 준아? 준아가 방법 알고 있어요? 그래요, 맞아요. 준아가 방법 알고 있어요. 예수님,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떠나서 생긴 문제거든요. 하나님 만나면 돼요. 하나님 자녀 되면 돼요. 하나님 자녀 되면 어떻게 돼요? 이십사 시 기쁨, 이십사 시 기도, 이십사 시 감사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맨날 비판했던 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변하는 거예요. 아, 아, 저 꼴 보기 싫어서, 쟤 보기 싫어서 교회 못 가겠어. 쟤 왼수 또 왔네. <laughs> 이랬던 내가 어때? 그 원수를 보니까 기분이 좋은 거야. 야, 쟤가 왜 왔지? 정말 기분이 좋아. 바뀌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요, 그리스도가 오직 그리스도 될 이유가 뭐예요? 그리스도만이 이 운명과 사주 팔자를 어때요? 멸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리스도밖에는 힘이 없어요. 어때요? 그리스도만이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십 절 보니까 어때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분이에요. 그리스도 외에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판이 언제 그칠까? 예수님이 주인 돼야 그쳐요. 예수님이 주인 돼야지 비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주인 돼야 돼요. 그러면 어때? 주인이 안 되면 항상 비판해. 그리고 어때? 또 죄의 삯은요 사망이면서 어때요? 죄의 삯은 사망, 사망이면서 뭘까? 이 허물로 인해서 우리는 고통이 와요. 이 고통도 어때요? 예수 그리스도 주인 되지 않는 이상은 안 없어집니다.
우리 렘넌트들 알겠어요? 우리 시온이가 언제 이 지각에, 지각이라는 사주팔자 운명에서 나올 수 있을까요? 언제? 혜리가, 아니 혜리가 시온이가 예수님이 주인 될 때 가문의 영적인 유산을 끊어주는 거예요. 우리 하영이 이 울병 언제 없어질까? 하영이? 어? 잘못했는데 오히려 화를 내. 하영이 어디 갔지? <laughs> 자기가 잘못했는데 오히려 화를 내. 이거 병이거든요. 이 병도 예수님 만나야 돼요. 또 한 명 어디 갔지? 어? 전에도 어? 얘도 열 개인데 열 개인데 이, 우리 예도 렘넌트가 이십사 시 기도 속에서 열 개를 외우리라. 그럼 외워지거든요. 많은 게 아니에요. 근데 안 해. 계속 선생님을 귀찮게 해. 안 외워가지고. 근데 왜요? 이것도 대물림 돼 있다는 거예요. 예도 렘넌트도. 그럼 예도도 이거를 예수님이 주인 돼야지 이게 없어집니다. 그래서 어느 날 예도가 선생님한테 와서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 열 개가 뭐예요? 내 수준을 왜 상식 이하로 보는 거예요? 저 한 삼십 개 주세요. <laughs> 딱 삼십 개 주라고. 또 어느 날 또 예도가 선생님한테 왔어요. 선생님, 저 수준을 왜 이렇게 낮춰보세요? 저 상식 이하 육십 개 단어를 주세요. 육십 개. 제가 누구예요? 지도자가 될 사람 아닙니까? 딱 이러면서 변하는 거예요. 언제? 어, 예수님 주인 되면 예수님께서 뭘 주신다 그래서 우리한테 지혜를 주신다. 하나님 자녀는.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오늘 또 비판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신분 어떻게 될까요? 바꿔야 돼요. 바꿀 거예요? 아, 대답이 하나도 없네. 바꿀 거예요? 네. 우리 힘으로 바꿔지나요? 안 돼요. 세상의 교육으로 바꿔질까요? 안 됩니다. 선생님 우준이 의정이 의영이한테 우준이 의정이 의영이야. 아, 너 담배 피면 사천 가지 발암물질 있다는데 담배를 끊어 하고 가르쳐지, 가르치지만 가르치지만 그들이 바뀌나요? 어? 어. 나는 안 바꿀 거야. 이렇게 말한 형들은 없다는 거예요. 어, 뭐라 그래요? 아, 한 번 피니까 끊기가 어렵네요. <laughs> 이런단 말이에요. 이 장악이 된단 말이에요. 우리 렘넌트 알겠죠? 어, 그들도 세 명의 그들도 언제 담배를 끊을 수 있을까요? 어? 바꿀 때. 이렇게 바꾸신 분이 여기 계시잖아요. 그쵸? 여기서 바꾸고, 바꿔서 담배 피다가 안 피신 분도 계시잖아요. 정말 인간 승리입니다. 인간 승리. 하나님 은혜로 <laughs> 우리 시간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예수님이 주인 되어져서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주팔자 운명 속에서 나오게 해주세요. 참으로 살리는 사람 살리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